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최근 국내 태양광 산업이 대내외적인 영향으로 인해 침체기를 겪고 있어 다시금 재도약의 발판이 마련되어야 한다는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매년 세계 태양광 시장의 수요가 점차 늘어나고 있는 가운데 국내 태양광 시장의 경우 중국산 저가 제품의 공습과 시장 축소로 인한 경쟁력 상실 등 대책 마련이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티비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일 한국수출입은행 해외경제연구소에 따르면 지난해 전세계 태양광 설치량은 누적 사백 기가와트를 돌파한 데 이어 올해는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 오백십 기가와트를 기록한 전망입니다. 이는 중국과 미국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세에 기인합니다. 중국은 이천이십이 년 백육 기가와트였던 태양광 설치량이 불과 일 년 뒤인 지난해 이백사십 기가와트로 폭증하였습니다. 미국도 에너지 가격의 상승과 인플레이션 감축법 시행이 맞물려 가정용 태양광 수요가 크게 늘어나면서 전년 대비 삼십이 퍼센트 증가한 삼십삼 기가와트가 설치되었습니다. 반면 국내의 경우 태양광 시장이 침체의 늪에 빠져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지난해 국내 태양광 설치량은 전년 대비 십오 퍼센트 감소한 이 점 오에서 삼 기가와트 정도로 추정되며 이 같은 추세는 당분간 지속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대내외적으로 태양광 발전 시설을 보급할 만한 메리트가 크게 줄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국내 태양광 산업의 성장세가 꺾인 것은 우선 중국산 저가 제품이 유입된 탓이 매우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중국은 세계 태양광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데 이천십 년대 초반부터 태양광 산업을 키우기 시작했고 현재 세계 태양광 점유율의 무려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처럼 중국의 저가 공세가 지속되면서 태양광 패널의 주 원료인 폴리실리콘 가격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킬로그램당 삼십구 달러로 최고점을 찍은 이후 현재 킬로그램당 팔 점 칠 달러 수준까지 꾸준히 하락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 초 단결정 실리콘 웨이퍼 가격은 장당 영 점 삼이 달러 수준으로 지난해 고점이던 일 점 삼일 달러 대비 칠십오 점 육 퍼센트나 하락하였으며 비슷한 기간 패널 가격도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였습니다.
이에 앞으로 한국 업체들이 도저히 가격 경쟁을 펼칠 수 없는 그런 수준에 왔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같은 국내 태양광 산업의 침체기는 정부의 정책도 한몫을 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 기가와트로 정점을 찍은 국내 태양광 설치량은 정부가 이천삼십 년 신재생 비중을 하향 조정하고 RPS 제도 폐지 및 경매 제도의 도입 등으로 향후 이에서 이 점 오 기가와트 내로 수요가 정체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에 관련 업계에서는 태양광 발전이 신재생 분야의 핵심이자 미래 에너지 산업인 만큼 정부 역시 먼 미래를 보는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육성해야 할 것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국내 태양광 산업의 생태계가 무너지면 결국 중소중견 규모의 패널이나 인버터 등 관련 제조기업들까지 사업을 철수하게 돼 산업의 기초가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와 같은 현상은 현재도 진행 중에 있으며 사실상 한화큐셀만이 해외 시장에서 고군분투하는 것을 제외하면 시장은 거의 죽은 것이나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결국 국내 태양광 시장이 다시 살아나려면 원가 경쟁력을 갖출 수 있도록 정부가 앞장서 국가 차원의 지원책을 내놔야 할 것입니다. 현재 세계 각국은 글로벌 태양광 산업을 미래 전략 산업의 하나로 키우기 위해 혈안이 돼 있지만 정작 우리나라는 중국의 저가 침투를 수수방관하고 있습니다. 곧 앞으로 다가올 탄소 중립 프로세스 대응 및 미래 에너지 안보 보전을 위해서라도 국가 차원의 태양광 생태계를 반드시 육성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